네, 이번에 조금 재미있는 얘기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영화 1947 보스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이번에는요, 이 영화 1947 보스톤의 영화의 내용과 실제 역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최근에 기사가 좀 몇 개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내용을 보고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하는 얘기를 좀 이해가 되실 테고, 아직까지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살짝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혹시나 걱정이 되신다면 <laughs> 잠시만 이제 좀 방송을 이렇게 소리를 줄이시고 달리기를 하시고요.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지금부터 얘기 드리는 내용들이 조금 한편으로는 흥미롭게 다가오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화에서 보면요, 보스턴 마라톤에 나가기 위해서 보증금이라 해야 될까요? 보증금이 필요하게 됐고, 그 보증금을 마련을 하지 못하면 참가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스메들리 여사라고 있는데요. 그분을 통해서 미 군정의 사령관인 존 리드 하지 준장에게 이 재정 지원을 요청합니다. 이거는 미 군정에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다라고 하면서 재정 지원을 요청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하지 준장이 재정 지원을 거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손기정 측에서는 미 군정을 좀 압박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언론사와 함께 출정식을 열게 됩니다. 외부에다가 우리들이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 이런 이런 이유로 나가려고 한다라고 출정식을 하게 되면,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언론을 통해서 알려지게 되면, 그러면 뭔가 그 미군정에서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압박감을 가지게 되고, 그러면은 조금 이제 재정 지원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출정식을 여는데, 이 출정식에서도 하지 준장이 미국에서 온 어떤 서신을 받아서 내용을 확인하더니, 아, 역시나 지원이 불가능하다, 이런 소식을 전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뭔가 하지 준장의 표정을 봐도 그렇게 썩 내키는 표정은 아니에요. 뭔가 재정 지원을 안 해주려고 하는 듯한 그런 표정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걸 딱 보고 난 다음에 손기정이 이 미군정이 도움을 주지 않겠다는 말을 군중들에게 전달을 하고요. 왜냐하면 영어로 얘기를 하니까 군중들에게 전달을 하고 그런 어떤 연설 같은 걸 합니다. 그런 연설을 하니까 갑작스럽게 이제 막 저희 군중들이, 국민들이 왜 못 가느냐, 우리들이 돈을 내겠다라고 하면서 막 돈하고 물품이라든지 뭐 금품, 심지어는 뭐 반지 이런 것들을 자발적으로 막 내가지고 성금을, 기금을 모금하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기금으로 나가게 됩니다.
제가 영화 전반적으로 이 영화가 뭐 어떤 신파스러운 부분이나 뭐 이 소위 말하는 이제 시체말로 국뽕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등장하지는 않지만 개인적으로 <laughs> 진짜 개인적으로 이 장면이 딱 나왔을 때 약간 아유 아유 하면서 오글거리는 느낌을 살짝 제가 받았거든요. 그 IMF 당시에 금모으기 운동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아, 오글거리는데 이런 생각 좀 받았는데요. 이 내용이 저는 그래도 역사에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실제 역사와는 완전히 다른 내용입니다. 완전 각색된 내용입니다. 실제로는요, 거기 나오는 아까 얘기 드렸던 미 군정청의 체육과 과장입니다. 스메들리 여사였죠. 그분이 체육과 과장인데 이분이 $600를 내놨어요. 영화에는 그런 장면이 안 나오잖아요. 그분도 재정적으로 지원해주지만 돈을 내놓는 건 안 나오는데 실제로 이분이 $600, 지금 돈으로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아마 지금 돈으로는 거의 수천만 원에 달하는 돈일 거예요. 그 돈을 내놨고요. 그리고 영화에서 보면 영화에서 아까 재정 지원을 거부한 존 리드 하지 준장이라고 했잖아요. 이 사람이 사령관인데 이 존 리드 하지 준장이 사실은 선수단이 보스턴 대회에 나갈 수 있도록 굉장히 적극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오히려 그 본국에다가 미국에다가 원조를 해달라고 지속적으로 요청을 했고요. 기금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당시 규정을 위배하지 않는 수준, 규정이라는 게 있었는데 사실 그 하지 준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재정 지원을 개인적으로도 마음대로 할 수도 없, 개인적인 비용도 마음대로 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 규정을 위배하지 않는 수준에서 여러 가지 우회할 수 있는 방법들을 최대한 총동원한 사람이 바로 하지 준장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지 준장 본인과 아까 얘기했던 스메들리 여사라든지 당시에 또 같이 있었던 아서 러치 장군이라든지 그리고 미 군정청의 직원들, 미군 장병들까지 모두들 돈을 모아서 그 보증금을 마련해 줬다고 합니다. 기금을 만들었습니다. 영화에서 보이는 국민들의 어떤 모금 이런 거는 없었고요. 실제로 이제 거기 영화에 보면 국내 유지에게 요청하는 게 나오잖아요. 그때 막 거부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그건 맞습니다. 국내 유지들에게 보증금을 요청했는데 처음에는 유지들이 보증금 내겠다고 했대요. 돈을 많이 내겠다고 했는데 그때 이제 오히려 그렇게 돈을 내겠다고 해놓고는 나중에 이제 그냥 나몰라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좀 서윤복이 굉장한 실망을 했다고요. 그래서 서윤복 선생님이 쓰신 글이 있습니다. 책은 아니고 글이 있는데요. 글 제목이 혓바닥이 나온 구두를 신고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 글에 보면 당시를 소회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거기 보면은 진짜 어떻게 우리 동포들이 우리에게 이럴 수 있는가라고 생각하면서 야속하기 그지없다라고 글 쓴 항목이 나와요. 굉장히 거기에 실망을 하고. 그런데 영화에서는 왜 이 미 군정이 철저하게 모든 지원을 거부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바꾼 것인지 조금 의아했습니다.
아무래도 뭐 제 생각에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동포들의 든든한 후원으로 이 대회에 나가게 되었다는 그 좀 그런 극적인 묘사를 위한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영화라는 것이 모든 역사적 사실을 그대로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영화가 끝낸 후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부터는 영화가 끝난 다음에 스텝롤에 보면은 저희 이제 그때 나갔던 선수단 송기정 선생님하고 남승용 선생님, 그 다음에 서윤복 선생님, 그 이외에도 그 뒤에 이제 그 다음 보스턴 마라톤에서 저희 대한민국이 1, 2, 3등을 다 몰아서 다 했단 말이에요. 그분들의 이야기라든지 이런 그 인물들의 이야기를 좀 설명을 해줘요. 스텝롤에서. 근데 그때 사실은 존 하지 준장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도왔고 미 군정에서도 굉장히 기금을 마련해서 적극적으로 도와줬고 그분들 덕분에 나가게 되었다라고 표기를 좀 써주거나 아니면 뭔가 고마움을 좀 거기다가 표기를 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았습니다. 저는 놀랬어요. 약간 이 사실 내용을 보고. 그리고 제가 만약에 존 하지 준장 그리고 당시 손기정과 서윤복, 남승용 선생님 이런 어떤 선수단을 도왔었던 미 군정청의 직원, 스메들리 여사도 미 군정청 직원이잖아요. 그 다음에 미군 장병들이거나 아니면 그들의 자손이라고 한다면요. 이 영화를 본다면 만약 그분들이 보신다면 내심 마음이 좀 불편하지 않았을까? 아무리 영화적 각색이라고 한다지만 이렇게 표현을 하나? 라고 생각을 좀 불편하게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저라면 그렇게 마음이 조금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스텝롤에 실제 역사에 대한 글이라도 잠시 넣어줬다면은 정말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계속해서 남았습니다. 그리고 서윤복이 이제 미국에 가서 그 보스턴 대회에 출전을 하려고 하는데 유니폼을 봤죠. 근데 유니폼에 성조기가 딱 들어가 있어요. 대한민국 태극기가 없이. 그래서 그거를 보고는 이런 또 다른 나라의 어떤 국기가 달려있는 옷을 입고 달려야 한다는 것에 굉장히 분노하고요. 보스턴 marathon 사무국 그쪽에 가가지고 그 국장인가요? 아무튼 그 협회장인가요? 그 사람에게 굉장히 강력하게 항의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영화를 통해서요, 손기정이 그 이전에 베를린 marathon 거기서 일장기를 달고 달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굉장히 정말 지금 생각해도 너무 이제 가슴이 먹먹한 그런 가슴 아픈 역사 상황을 다시 한번 더 재현시키게 해서 영화의 극적인 긴장감을 유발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감독의 어떤 의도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것도 근데 <laughs> 저는 진짜 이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실이 아닙니다. 실제로요, 보스턴 marathon 협회에서는 당시에 태극기가 들어간 유니폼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보스턴 marathon 협회가 전달한 유니폼에는요, 코리아라는 그 영문 글자가 아주 크게 들어가 있었고요. 가운데 태극기가 있었고 성조기가 있긴 했었어요. 근데 어디 있었냐면 태극기 옆에 옆구리 좀 가까운 곳에 성조기가 하나 더 붙어 있었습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이제 미군정의 어떤 지원을 받아서 나가기도 했고 당시 한국의 상황들을 본다면은 그런 것까지는 좀 납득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태극기가 분명히 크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보스턴 마라톤의 시상식에서는 성조기가 없이 태극기만 들어간 옷을 입는 그것도 사실은 규정인데 그것도 풀어가지고 보스턴 협회에서 풀어가지고 태극기만 들어간 옷을 입고 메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서윤복 선생님이 메달 받은 사진이 있어요. 거기 보면은 대한민국 국기가 이렇게 딱 나와 있죠. 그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영화에서는 그렇게 표현이 안 됩니다. 보스턴 marathon 대회에서는요, 영화와 달리 오히려 미국으로부터 어떤 압박이나 제재를 당하지도 않았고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아까도 제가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미국의 재정보증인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이제 백남현 선생님이라고 나오는데 원래는 재정보증인이 두 명이라고 해요. 두 명. 두 명인데 이 두 명이 정치적 노선에 갈등이 생겨가지고요. 보증이 처음에 무산됩니다. 처음에는. 영화에서 백남현 선생이 등장하는데 실제로 백남현 선생님은 영화처럼 선수단에 정말 애정을 가지고 있었지만 처음에는 공동보증인과 정치적 노선의 차이로 인해서 보증이 무산되었고요. 이로 인해서 하지 준장이 이 부분을 선수단에게 좀 문제시 삼기도 했어요. 아니, 자기들은 이렇게 도와주는데 그렇게 대한민국 그 동포들이 이렇게 안 도와주면 어떡하느냐라고 지금 문제시 삼기도 할 정도로 그랬거든요. 국내 동포들도 지원을 약속하고는 이행하지 않았고 미국 현지의 교포도 그런 문제가 있었고 심지어는 미국 현지의 교포가 또 다른 교포분께서요, 선수단을 굉장한 고급 식당에 초청을 했대요. 이것도 저기 서윤복 선생님이 글에 나오는데 초청을 해가지고 만찬회를 엽니다. 그러고는 돈을 안 내고 도망을 쳐버려요. 그냥. <laughs> 그 바람에 어떻게 되느냐, 선수단이 돈을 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 교포가 도망가 버려가지고. 그래서 다시 대한민국으로 돌아가야 될 비행기 값 있죠. 이거를 식당에다 선수단이 갚아줘야 됐고요. 돈이 없어가지고 다시 대한민국으로 돌아오지 못해서 무려 18일 만에 겨우겨우 화물선을 타고 대한민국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저도 이것도 약간 충격이었어요. 아니, 그런 이야기가 있었나? 약간 충격이었거든요. 당시에 미 군정은 대한민국의 어떤 치안이나 행정, 정치 이외의 다른 어떤 분야에는 관여할 수 없다라는 그런 규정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대한민국 정부도 있었으니까요. 그게 있다 보니까 재정적인 지원을 하는 거는 불가능했대요, 사실상. 그래서 여러 가지 아까 얘기했던 우회할 수 있는 방법들을 총동원해서 도움을 주었던 거고요. 보스턴 marathon 협회도 유니폼에 한국이라는 이름과 태극기가 있는 유니폼을 전달하고 대한민국의 독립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영화에서는요, 극적인 긴장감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각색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영화를 볼 때 약간의 오글거림이 있긴 했는데, 어쨌든 제가 최근에 올라온 이 기사들 몇 편의 기사들 접하고 난 이후에는요, 약간 뭐랄까요, 영화적 각색의 방향이 소위 말하는 약간 국뽕 노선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약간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도 영화는 영화고 얼마든지 각색은 할 수 있죠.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 적어도 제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스텝롤에서 실제 역사적 사실을 어느 정도 명시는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거는 사실이 아니겠지. 영화를 위해서 저런 장면까지 굳이 넣어야 돼. 저것도 저렇게 꾸며가지고 넣어야 돼 라고 생각했던 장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서현복 선수가 선생님이 이렇게 마라톤 레이스를 하는데 보스턴에서 갑자기 개가 한 마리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넘어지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아무리 저기 영화를 좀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저런 또 장면을 또 전 너무 좀 자기적이다 이런 생각 좀 했거든요. 근데 그건 또 사실이래요. <laughs> 그거는 실제 역사래요. 그건 저도 놀랬습니다. 개가 난입을 해가지고요, 서현복 선생님이 실제로 넘어졌고, 근데 대신에 사건이 발생한 지점이 영화에서처럼 레이스 후반부는 아니었어요. 중반부인가 초반부인가 아무튼 그랬었고, 당시 두 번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한 번은 이제 개가 난입한 사건이고, 응원하신 분이 박수치고 응원하다가 개 목줄을 놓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개가 튀어나와가지고 넘어지셨대요. 그래서 무릎을 다치셨고요. 두 번째는 후반부에 신발끈이 풀린 사건이 실제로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사실입니다. 좀 이건 놀랍습니다. 진짜인 줄 알았던 거는 사실은 완전 반대였고, 에이 저건 좀 너무했다라고 했던 거는 또 사실이고, 굉장히 영화가 이런 면에서는 좀 재밌어요. 이걸 알고 보면 또 재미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1947 보스톤 영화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러너라서 플러스 가산점도 있긴 했지만 어쨌든 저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영화를 더 재미있게 보는, 그리고 올바르게 보는 방법은요, 실제 역사가 어땠는지를 알고 보면 조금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오늘 얘기한 내용도 실제 역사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또 잘 못 알고 있었을 수도 있고, 저는 이제 기사 내용을 좀 정리해서 얘기 드리는데 그 기사도 내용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죠. 아니면 또 저나 그 기자분께서 좀 오해를 했거나 제대로 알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근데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겁니다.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 정확하게 따지자 이런 거는 아니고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 영화를 만들었던 강제규 감독님의 어떤 그 감독의 인터뷰를 보면 실제 역사적 내용을 토대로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 많은 연구를 했다라고 그런 인터뷰를 많이 했고 그런 기사를 제가 여러 보았어요. 그러면은 아마도 실제 역사적 사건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영화적 표현을 위해서 혹은 감독의 의도를 전달하기 위해서 여러 부분에서 각색을 했을 겁니다. 각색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각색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라도 스텝롤이나 이런 곳에서 정말 끝나기 직전이라도 괜찮으니까 표기를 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운 생각이 드는 거는 또 어쩔 수가 없네요.